아, 칸 영화제에 맞춰서 찍은 영화는 아닌데 아, 좋은 결과가 있어서 참 보람있고 저 개인적으로 참 오래간만에 칸 영화제에 공식 초청이 돼서 어, 무한히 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이번이 네 번째 가시는 거죠. 축하드립니다. 예, 임시완 씨
네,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불한당에서 현수 역할을 맡은 임시완입니다. 지금 칸에 대한 소감을 말씀드리는 거죠?
오늘 인사도 드리고 소감도 말씀해 주시죠.
네.
예,
어, 저는 그 사실 칸에 초청됐다는 거에 대한 개념 자체도 정확하게 모르는 상황에서 칸에 초청됐다는 얘기를 듣고 정말 너무 좋은 경험이고 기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이게 과연 또 저한테 있어서 어떤 제 인생에 어떤 또 큰 반향점이 될지, 반향을 일으킬지 그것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좀 기대가 많이 되고 또 어, 정말 기쁩니다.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칸에 가게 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, 되게 깜짝 놀랐어요. 아, 역시 이게 정말로 뭔가 미장센이 다른 영화다 보니까 다른 나라에서도 굉장히 주목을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고, 제가 이 영화에 참여해서 굉장히 좀 아, 좋다, 영광스럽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